당신의 구원은 안녕하십니까? 오늘 네 번째입니다. 오늘은 사랑을 실천할 때 그것이 갖는 의미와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셨는데 그 가르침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물론 모든 사람들이 하늘나라에 가도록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가르치셨습니다. 문제는 방법입니다. 보통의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을 얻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구원의 방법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의 방법에 만약 차이가 있다면 아마 큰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기본적인 지식은 우리가 가지고 있으므로 여러분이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었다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알게 모르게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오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사랑을 행하되 그 가치를 모르고 행하는 것과 우리가 사랑을 행하는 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갖고 있는 그 의미와 가치를 알고 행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사랑을 실천했을 때보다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라는 것을 알고 실천할 때 훨씬 더 적극적이고 헌신적으로 사랑을 실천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구원은 받아야지 라고 하는 이런 소극적인 마음으로 사랑을 행하지는 마십시다. 우리가 사랑을 한다면, 사랑을 실천한다면 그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일 만큼 중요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가치요 정체성이기 때문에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가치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직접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제도라고 하는 십자가에서 희생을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숭고한 사랑의 정신으로 우리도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누누이 강조합니다만 이것은 단순한 덕행이 아닙니다. 덕행은 믿음 없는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일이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행하는 사랑은 믿음의 힘으로 행하는 사랑이기 때문에 믿음 없는 사람들이 범접할 수 없는 영역에까지 그 범위가 확장됩니다.
자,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에 기록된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의 질문인, 질문은 사실 궁금해서 하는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대답에서 어떤 비난의 실마리를 찾기 위해서 했던 질문입니다만은 덕분에 우리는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아주 귀중한 진리를 듣게 됩니다. 자, 율법에 박식한 율법 교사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대답이 율법적인 관점에서 볼 때 문제가 있기를 아마 기대했을 거예요. 이 율법 교사의 질문은 내가 무엇을 해야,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였습니다. 자, 이 질문을 관찰을 해보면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내가 무슨 일을 해야, 즉 내가 영생을 얻으려면 어떤 행동을 해야 한다는 전제가 내재되어 있어요. 율법 교사의 생각은 당연히 율법을 지키는 것이었을 겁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다면 예수님의 대답은 당연히 믿음에 관한 대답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대답을 하시기 전에 율법 교사에게 먼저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가 율법 교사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럼 율법서에는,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네가 아는 율법 지식을 가지고 볼 때 어떻게 하는 것이 구원을 얻는 행위이냐라고 물어보신 거예요. 율법 교사라는 직업을 염두에 두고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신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율법 교사는 의외로 정확한 대답을 합니다. 자, 그의 대답을 한번 볼까요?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대답을 듣고 주님께서 네 대답이 옳다고 하셨어요. 정답이란 얘기입니다. 영생, 구원을 얻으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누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살 것이라고, 즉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명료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대답에서 믿음에 관한 내용을 찾아볼 수가 없죠. 율법교사는 예수님한테 또 묻습니다. 그러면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내가 사랑해야 하는 이웃이 누구냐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웃은 누구일까요? 자, 주님께서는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났어요. 이 강도들은 그 사람을 강탈하기 위해서 그를 심하게 구타를 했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된 그 사람의 옷을 빼앗아서 갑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대부분 외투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외투는 옷의 역할뿐만 아니라 특히 여행할 때에는 덮고 자는 이불 역할도 했었고 이 외투의 색깔이나 디자인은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외투는 가급적 좋은 재질로 만들고 그래서 값도 비쌌습니다. 그러니까 이 강도들이 그 사람에게서 강탈한 것은 그 사람의 벗, 그 사람에게서 벗겨낸 것은 외투겠죠. 지나가는 길에 이 강도를 당한 사람을 보게 된 제사장과 레위인은 차례로 그를 발견하고서는 그를 피해서 지나갑니다. 아마 자기들도 강도를 만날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황급히 그 자리를 떠납니다. 이 피해자를 발견한 세 번째 사람이 유대인들이 죄인 취급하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 피해자의 상처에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부어서 상처를 소독한 후 상처를 싸매주고 아마도 자기가 타고 왔던 짐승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나귀겠지요. 이 짐승에 그 사람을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갑니다. 가서 이 사람을 간호해 줍니다. 이튿날 이 사람은, 이 사마리아 사람은 주막 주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자기가 자기 일 때문에 이제 가야 되니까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이 사람을 돌봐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한술 더 떠서 자기가 볼일을 보고 돌아오는 길에 만약에 이 사람을 간호하고 돌보는데 돈이 더 들었다면 갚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선을 행하지 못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일면식도 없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사랑으로 선을 행할 수 있는 것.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치 품삯입니다.
그렇다면 이틀치 품삯에 플러스 알파란 얘기죠. 이렇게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자기 돈을 써가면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주님이 주시는 마음, 그 사랑이 없으면 행하기 어려운 것이죠. 때문에 사랑을 실천하는 데에는 정말 믿음이 필요합니다. 더군다나 내 돈이 들어가야 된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라 할지라도 자기 돈을 쓰면서까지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정말 믿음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적은 액수로 그렇게 한다면 가능하겠죠. 그런데 자, 어, 이틀치 품삯에 비용이 더 들지도 모르는데 그 돈을 자기가 지불하면서 그렇게 사랑을 한다는 것. 우리도 여러분 그렇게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게 되는 행위들은 어떤 것일까요? 대개는 예배, 찬양, 뭐 기도, 또 말씀 생활 이런 것들을 떠올릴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아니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뿐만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분명 온 마음을 다, 다해서 최대한의 힘과 노력을 기울여서 하나님께 여러분 그렇게 해오셨을 겁니다. 심지어 목숨을 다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셨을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처럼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게 되는 행위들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전적으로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곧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그 대상은 누구겠어요? 예, 이웃, 이웃입니다. 즉 사람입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대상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사람에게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 이 가르침에서 선을 행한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사마리아는 죄인들이 사는 곳이라고 해서 유대인들은 그 마을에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 입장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결코 구원의 대상일 수가 없었어요. 그런 사마리아 사람을 선을 행한 사람으로 주님께서 선택해서 말씀하신 그 의도가 무엇일까요? 제사장이든 레위 사람이든 목사든 뭐든 사랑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도 아니며 영생을 얻지도 못하며 비록 죄인 취급을 받았던 사마리아 사람일지라도 그가 하나님을 믿으며 그 믿음으로 사랑을 행하여서 그에게 그런 선한 열매가 있다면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자, 이 한 율법 교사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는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면서 예수님의 이 가르침이 시작됐다는 것을 상기합시다. 예수님께서 영생, 즉 구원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좋은 일을 해라, 덕을 행하라는 차원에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율법 교사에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행하라. 그러니까 너도 이와 같이 사랑을 행하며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라. 누구에게? 내 이웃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나를 믿어라 라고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에 대해서는 한마디의 언급도 하지 않으셨고 사랑의 실천에 대해서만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분명 구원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좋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어요. 물론 그것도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단순히 좋은 일을 하는 것과 믿음에 기인해서 행해지는 이 사랑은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내용과 적극성에서 아주 큰 차이가 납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곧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피해서 지나갔던 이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우리가 무조건 비난할 수 있을까요? 그들이 하지 않은 것은 사랑의 실천입니다. 그 레위인과 제사장은 왜 사랑으로 그를 돕지 않았을까요? 귀찮아서 그랬을까요? 도덕성이 결여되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사랑의 가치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은 그 직분이나 신앙생활의 경력, 연륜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사랑의 실천에 의해서 설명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얼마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즉 믿음으로 사랑을 행하며 살고 있는가, 이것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웃은 누구인가요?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우리의 이웃은 누구일까요? 자, 첫째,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불특정 다수라는 말입니다. 내 주변에 있으며 나와 유대관계가 있는 사람만이 이웃이 아닙니다. 강도 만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그 사람을 전혀 몰랐어요. 자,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 실천해야 하는 이웃. 두 번째는 곤경에 처한 사람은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우선적인 대상입니다. 자, 곤경에 처한 모든 사람을 그럼 도와야 될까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나라에 사는 어떤 모르는 사람이 곤경에 처했다는 것을 뭐 뉴스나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게 되었다. 자, 그 사람들에게까지 사랑을 실천해야 할까요? 자, 여러분, 사랑에는 국경도 없다는 말, 이 말은 이럴 때 필요한 말입니다. 내가 그 사람의 이웃이 되고자 한다면 그에게 선을 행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그의 이웃이 되라고 나에게 말씀하신다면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죠. 자, 셋째, 나를 적대시하는 사람일지라도 우리는 그에게 선을 행해야 합니다. 그가 곤경에 처했다면 역시 사랑의 도움을 줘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스러운 사람만 사랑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믿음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이라고 할 수 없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실천하는데 믿음이 필요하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때리고 침뱉고 손과 발에 대못을 박은 로마 군인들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오른 것입니다. 자, 넷째, 모든 경우는 아닐지라도 사랑을 실천하는 데에는 돈이 들어갑니다. 많든 적든 내 재정이 들어갑니다. 곤경에 처한 사람을 내가 기꺼이 도와줄 수는 있지만 내 돈을 쓰고 싶지는 않다고 생각하신다면 아쉽게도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께서 하라고 하신 사랑은 아닙니다. 사랑이라기보다는 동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너 자신을, 너 자신과 같이 이웃을 사랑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사랑의 본질과는 동떨어진 것이죠. 자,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예수님 자신도 줄곧 사랑을 실천하시면서 공생애 기간을 보내셨어요. 예수님께 주어진 시간은 삼 년이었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들을 가르치셔야 했어요. 삼 년이란 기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겠죠. 예수님은 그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을 가르치셔야 했습니다. 두말할 나위 없이 그것은 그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그것이 곧 사랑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여기서 나로 말미암는다는 말은 나를 거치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개역개정에는 올 자가 없다고 어, 번역을 해놓았습니다만은 예, 어폐가 좀 있죠. 나를 거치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예수님을 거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하신 이 말씀 또한 믿음뿐만 아니라 그 믿음으로 행하는 선한 행위, 즉 사랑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는다, 예수로 말미암는다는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겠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게 무엇인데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게 무엇인데요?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는데 그 길에 우리가 있다는 것은 곧 사랑의 길을 걸어간다는 뜻입니다. 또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내가 진리라고 하셨는데 이 진리 또한 사랑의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생명이라고 하셨는데 곧 영원한 생명, 영원한 죽음, 지옥이 아닌 영원한 생명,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실천하시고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사랑의 생명, 사랑의 생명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하며 예수님께서 그것이 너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부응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